강릉김씨족보. 조선 전기 문신 김첨경이 1565년에 간행한 강릉김씨의 족보. 흔히 강릉김씨 을축보로 불리며 현존하는 족보 중 안동권씨 성화보, 문화유씨 가정보에 이어 세 번째로 오래된 족보이다. 분량은 일책, 판종은 목판본, 간행처는 전주의 풍월당이다. 현재 강원도 동해시 송정동의 강릉김씨 후손가에 소장되어 있다. 원래는 강릉김씨는 지정연간 이거인이 작성한 왕족도와 1476년 이심효가 작성한 왕족도가 있었다. 이거인과 이심효는 강릉김씨의 외손들로서 둘 다 강릉부사 재임시에 왕족도를 작성한 것이다. 전자는 명주군왕 김주원의 세계를 중심으로 김씨 시조 김알지에서 고려말에 이르는 자손들의 세계를 정리하여 부사에 보관한 것이고, 후자는 이를 전사하여 역시 부사에 보관해둔 것이다. 그러나 이두 종의 족도는 임진왜란으로 소실되어 현존하지 않는다. 을축보는 바로 이 왕족도의 연장선상에서 편찬된 것으로 이 시기 다른 족보와는 수록 형태에 있어 약간의 차이를 보이고 있다. 체제는 서문, 법례, 강릉의 연혁, 보도, 부록으로 구성되어 있다. 서문과 법례는 간행자 김첨경이 지은 것이고, 연혁은 본관지 강릉의 역대 연혁을 시기순으로 정리한 것이다. 부록은 고려사에 수록된 김인존의 본전, 수보현산고 묘기 등으로 구성되어 있다. 이 족보의 가장 특징적인 부분은 안동권씨 성화보나 문화유씨 가정보 등과는 달리 본종만 가록하고 외판은 기록하지 않았으며 자녀도 출생순이 아닌 선남후녀의 방식으로 수록된 점이다. 외손을 생략한 것은 부계 중심 의식의 결과라 할 수 있으나 내외손이 무분별하게 수록된 왕족도류의 박잡함에서 벗어나 부계 중심의 계통을 확립하고 열람의 편의성을 기하려는 부차적인 목적도 있었던 것으로 보인다. 이 족보는 강릉김씨 족보의 초간본으로서 1714년의 갑오보, 1743년의 계해보, 1797년의 정사보 등 무려 13종에 달하는 강릉김씨 후간 족보의 편찬의 전형이 되었다는 점에서 의의가 크다. 출처 한국민족문화대백과사전 왕공족보. 낭독, 글 읽어주는 강지식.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